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그냥 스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만나고 스치고 때로는 사랑하고 혹은 미워하고 아프게 되는 그 모든 일에는 결코 우연이란 없습니다. 어쩌면 단 몇 초의 만남일지라도 그 짧은 인연 속에도 과거 수많은 생의 인연과 업이 담겨 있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가 아무 이유 없이 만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과거의 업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우리가 지금 마주하는 사람은 지금 이 생에서 처음 만난 듯 보여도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삶에 스며들어 있던 존재일 수 있습니다. 어떤 인연은 참 따뜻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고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지는 사람. 그 인연은 우리가 과거에 쌓아온 공덕이 지금 이 생에서 피어난 아름다운 결실입니다. 반대로 어떤 인연은 아프고 괴롭고 벗어나고 싶을 만큼 힘겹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스러운 인연조차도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깨달음을 주기 위해 온 존재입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 자꾸 상처를 주는 사람, 이해받지 못하게 만드는 사람. 그들 역시 우연히 내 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모든 인연은 지금의 나에게 무언가를 일깨워주기 위해, 그리고 내 내면의 그림자를 드러내기 위해 정확히 그 타이밍에 나타난 것입니다. 때로는 내 안의 교만함을 비추기 위해, 때로는 인내심을 기르기 위해, 혹은 놓아야 할 집착을 가르쳐 주기 위해 그 사람은 내 삶에 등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인연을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세상을 배우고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업을 정화하게 됩니다. 어떤 인연은 나를 일으켜 세우고 어떤 인연은 나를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그 모두가 내 삶에 꼭 필요한 퍼즐 조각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당신을 웃게 하는 그 사람도, 당신을 울게 하는 그 사람도 결국 당신이 이 생에서 반드시 만나야 할 운명의 인연입니다. 그 인연이 남긴 흔적이 당장은 아플 수 있고 때론 후회가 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분명 이렇게 말할 날이 올 것입니다.
아, 그 인연이 없었다면 나는 지금의 내가 될 수 없었겠구나. 그러니 지금의 인연을 미워하지 마세요. 붙잡으려 하지도 억지로 밀어내려 하지도 마세요. 다만 그 인연이 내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조용히 온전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그 인연이 떠날 때가 되었다면 미련 없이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주세요. 그것이 업을 정화하는 삶, 그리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을 맑게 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한두 번쯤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사람은 뭔가 특별하다. 처음 봤는데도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느껴진다. 이 사람을 만나기 위해 내가 여기까지 온 게 아닐까? 어떤 사람은 마치 운명처럼 필연처럼 정확히 그 시점에 내 삶에 나타납니다. 마음이 너무 힘들어 쓰러질 것 같은 날, 우연히 내게 손을 내밀어준 사람, 내가 한참을 헤매고 있을 때 아무 말 없이 길을 비춰준 사람, 혹은 아무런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저 곁에 있기만 해도 눈물이 나는 그런 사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씨앗과 같아서 때가 되면 반드시 싹을 틔운다. 그 사람은 단순한 만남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 당신이 복을 지을 때 함께한 존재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람과는 과거 어느 생에서 서로의 생명을 지켰던 깊은 업연을 가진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이유 없이 마음이 끌리고 말이 통하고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안도감이 생깁니다. 그 인연은 당신이 살아오며 쌓아온 공덕의 열매이며 당신이 잊지 않고 돌려받는 자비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인연일지라도 그 기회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면 그 인연은 다시 흘러가 버립니다. 그 사람을 상처내거나 내 이기심으로 그 인연을 무겁게 만들거나 혹은 내 업에 휘둘려 멀어지게 만들면 그 귀한 인연은 또 한 번의 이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선연은 알아보는 자에게만 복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과의 만남이 나를 밝게 만들고 내 삶을 성장시켜주고 내 마음을 맑게 한다면 그 인연은 소중히 지켜야 할 복입니다. 그 복을 헛되이 하지 않으려면 욕심이 아닌 존중으로, 탐욕이 아닌 배려로 그 사람을 대해야 합니다. 어떤 인연은 내게 잠시 머물다 떠나기 위해 오는 것이고 어떤 인연은 끝까지 내 곁을 지키기 위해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둘 다 똑같이 귀한 인연입니다.
잠시 스쳐도 그 인연이 내게 남긴 의미를 되새기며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입니다. 인연을 억지로 붙잡을 필요도 없고 지나간 인연을 후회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그 인연이 왜 지금 내 앞에 나타났는지를 마음으로 묻고 가슴으로 듣고 진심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말보다 그 사람의 존재 이유를 보려는 수행의 자세. 그것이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인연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판단합니다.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이 사람은 나와 맞지 않는다. 저 사람은 내 인생을 망쳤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에는 좋고 나쁨이 없다. 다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따라 업이 달라질 뿐이다. 우리가 살아가며 만나는 인연은 그 자체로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단지 그 인연을 통해 내가 무엇을 배우고 어떤 마음을 내는가에 따라 그 인연은 복이 되기도 하고 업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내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반드시 나쁜 인연일까요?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인내심을 기르고 자신을 돌아보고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다면 그 고통은 오히려 선한 인연이 됩니다. 반대로 겉으로는 나를 아껴주고 돕는 듯 보이지만 그 관계 속에서 내가 교만해지고 이기적이 되고 욕심만 키워간다면 그 인연은 오히려 나를 해치는 독이 됩니다. 세상에는 겉으로 보기엔 좋은 인연처럼 보여도 실상은 내 수행을 흐리는 인연이 있고 겉보기엔 나쁜 인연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는 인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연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좋은 말만 하는 사람, 나에게 웃는 얼굴을 보이는 사람만이 꼭 좋은 인연은 아닙니다. 때론 나를 직면하게 만드는 사람, 내 약점을 찌르는 사람, 내가 외면해온 진실을 직시하게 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진짜 스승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사람을 가리켜 참된 반야를 일깨우는 자라 하셨습니다. 괴로운 인연이 있을 때 그 인연을 없애려고 애쓰기보다 그 인연 속에서 내 안에 어떤 업이 작용하고 있는지를 먼저 들여다보십시오. 왜 이 인연이 반복되는가? 왜 나는 늘 비슷한 상처를 받는가? 왜 이 사람 앞에만 서면 마음이 흔들리는가? 그 질문의 답은 결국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그 답을 깨닫게 하려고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만나는 인연마다 선악의 잣대를 들이대며 스스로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인연은 그 자체로 선물입니다. 심지어 고통의 포장지를 두르고 온 인연이라 할지라도 그 속에는 반드시 당신의 영혼을 밝히는 진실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그 씨앗을 알아보는 자만이 고통 속에서도 복을 찾을 수 있고 혼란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지혜예요. 수행자의 마음가짐입니다. 삶에 필요한 인연은 이미 정해져 있다. 그 말은 마치 운명처럼 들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저 받아들이기만 해야 할까요? 이미 짜여진 관계 속에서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업은 과거의 결과이지만 지금의 행위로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 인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인연은 과거의 업에서 비롯되었지만 그 인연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반응하며 어떤 마음을 내느냐에 따라 미래의 업, 미래의 인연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정해진 인연은 받아들임의 대상이지만 그 인연과의 관계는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괴롭고 힘든 인연이 있다면 그 인연을 무조건 끊거나 밀어내려 하지 마세요. 그 인연 속에서 내가 어떤 업을 지었는지, 어떤 업이 지금 작용하고 있는지를 먼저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그 후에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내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그 인연은 더 맑고 부드럽게 바뀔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정중히 거리를 두는 것도 상대에 대한 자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비는 분노에서 비롯된 이별이 아니라 지혜에서 비롯된 놓아줌이어야 합니다. 또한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을 당연한 존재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지금 나와 함께 있다는 것, 나를 믿고 옆에 있어 준다는 것, 매일 말없이 안부를 전해준다는 것, 그 모든 것이 기적 같은 인연입니다. 당연한 듯 주고받는 말 속에도 그 사람의 따뜻한 마음이 스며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익숙함으로 덮고 때로는 무심함으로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지금 내가 감사함을 놓치는 순간 그 인연은 서서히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마음이 지니고 정성이 지킨다. 당신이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큰 수행은 지금 곁에 있는 인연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일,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 함께 있는 시간을 존중하는 자세입니다. 또한 아직 다가오지 않은 인연을 위해 지금부터 복을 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작은 친절, 작은 인내, 작은 배려가 미래의 인연을 맑고 밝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인 복은 어느 날 당신 앞에 마치 운명처럼 다시 새로운 인연으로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 그것은 내 마음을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정해진 인연 속에서도 마음이 맑으면 그 인연은 꽃처럼 피고, 마음이 흐리면 그 인연은 가시처럼 아프게 남습니다. 마음이 곧 업이요, 마음이 곧 인연입니다. 인연을 바꾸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먼저 바꾸십시오. 그 순간부터 당신 삶의 모든 인연은 다시 쓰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는 일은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그 인연을 맑게 유지하고 때로는 조용히 놓아주는 일은 많은 이들이 어려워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래도 이만큼 함께 했는데 이 사람을 떠나보내면 나만 남는 것 같아서 언젠간 다시 좋아질 거야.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에는 머무를 때가 있고 떠날 때가 있으며 그 떠남 또한 법의 일부이다. 모든 인연은 무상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는 인연은 극히 드뭅니다. 인연이 다하면 아무리 억지로 붙잡고 있어도 결국은 흘러가고 맙니다. 그리고 때로는 붙잡고 있는 그 마음이 그 인연을 더 아프게 만들기도 합니다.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인연의 끝자락을 감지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끝을 미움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마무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물 흐르듯 자연스러운 이별, 바람이 지나가듯 조용한 놓아줌. 그것이 인연을 맺을 줄 아는 사람의 마지막 예의입니다.
이별은 상처가 아닙니다. 그저 배움의 끝일 뿐입니다. 그 인연이 내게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었기에 이제는 보내야 할 때가 온 것뿐입니다. 때로는 그 사람의 삶을 위해 내가 먼저 물러나는 것이 더 큰 자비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인연은 계속 이어갈 수는 없지만 내 마음속에 따뜻한 기억으로 남겨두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인연이 지나간 자리에 원망을 남기지 마십시오. 그 사람 덕분에 내가 더 단단해졌다. 그 인연으로 인해 내가 한 뼘 더 자랐다. 그런 마음으로 보내야 그 인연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붙잡음은 괴로움이요 놓아줌은 평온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단절이 아닙니다. 그저 더 이상 함께 가기 어렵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각자의 길에서 각자의 깨달음을 찾아가겠다는 자비로운 선택입니다. 어떤 인연은 오래 가야 하고 어떤 인연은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진짜 나를 위한 길은 그 멈춰야 할 때를 조용히 받아들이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마음 깊은 사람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비워내고 떠나보냅니다. 그렇게 비워낸 자리에는 반드시 더 맑고 깊은 인연이 언젠가 다시 피어오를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놓아야 할 인연이 있다면 두려움 대신 감사의 인사로 보내세요. 고마웠습니다. 당신 덕분에 나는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한마디면 그 인연은 당신의 삶의 복으로 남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종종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때 왜 그 사람의 마음을 몰랐을까? 조금만 더 이해하려 했더라면 달라졌을 텐데. 그 인연이 다시 돌아온다면 이번엔 절대 놓치지 않을 텐데. 시간이 흐르고 그 사람이 떠난 자리가 비어 있다는 걸 느낄 때 우리는 비로소 그 인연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깨닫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고 생각한 그 순간에도 그 인연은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은 물처럼 흐르되 다시 돌고 돈다. 우리가 놓친 인연이 있다면 그 인연은 끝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마음의 준비를 기다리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세상 모든 인연은 단지 만남의 시기와 마음의 성숙도에 따라 지나가거나 다시 돌아올 뿐입니다.
그때의 나는 미숙했고 그 사람의 진심을 알아볼 눈이 부족했고 마음의 여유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당신은 더 단단해졌고 더 따뜻해졌고 더 겸손해졌습니다. 그렇다면 그 인연이 다시 찾아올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다만 그 인연을 다시 맞이하려면 먼저 지금 내 마음을 정화해야 합니다. 후회는 인연을 되돌리지 못합니다. 집착은 인연을 다시 불러오지 못합니다. 오직 진심 어린 수행, 그리고 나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노력만이 과거의 인연을 다시 맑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인연이 다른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 혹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당신 앞에 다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은 그 인연을 다시 만나기 위한 마음의 씨앗을 심는 시간입니다. 그 인연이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그 인연으로부터 받은 배움, 당신이 그 관계 속에서 만든 성장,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더 맑고 고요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인연이 떠났다고 하여 그 의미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놓쳤던 인연이 지금도 마음 한구석에 살아있다면 그건 당신에게 아직 배워야 할 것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인연이 다시 찾아올 때 이번엔 두 손으로, 더 깊은 눈으로, 더 따뜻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당신의 마음을 단정히 다스리십시오. 그 마음이 준비되면 세상은 반드시 다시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인연을 조용히 데려다 줄 것입니다. 삶이 괴로운 이유 중 하나는 사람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기대가 어긋나서 실망하고 오해가 쌓여 관계가 무너지고, 하지만 이 괴로움은 상대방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늘 밖이 아니라 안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가 고통의 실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만날 때 무의식적으로 기대를 갖습니다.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해 줄 것이다. 이 사람은 나를 배려해 줄 것이다. 이 사람은 끝까지 내 곁에 있어 줄 것이다. 그 기대가 무너질 때 우리는 실망하고 상처받습니다. 하지만 수행자는 다릅니다.
수행자는 인연을 대할 때 기대보다 배움을 먼저 봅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무엇을 일깨워 주는가? 내가 왜 이 인연을 만나게 되었는가? 이 사람을 통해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묻는 순간 괴로움은 교훈으로 바뀌고 상처는 자비로 바뀌며 마음은 더욱 단단해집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할 때 수행자는 자신의 자존심이 아닌 상대의 고통을 먼저 봅니다. 저 사람도 얼마나 상처가 많으면 저런 말이 나올까? 어쩌면 나를 통해 자기 안의 분노를 쏟아내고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상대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질 때 그 인연은 더 이상 원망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이 생에서 스쳐가는 한 명의 수행 동반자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은 나의 스승이요 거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을 스승으로 대하면 미움보다 감사가 앞서고 다툼보다 깨달음이 커집니다. 내가 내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이유, 내가 집착을 놓지 못하는 이유, 내가 자꾸만 불안해지는 이유, 그 모든 것을 사람이라는 거울을 통해 비춰볼 수 있다면 그 인연은 내 삶에 깊은 가르침을 남긴 법문이 됩니다. 수행자의 마음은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자신의 반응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깨달음을 찾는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인연을 대하면 상대가 어떤 사람이든 나의 평온을 쉽게 흔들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은 나를 흐트릴 수 있어도 내 마음을 맑게 닦는 기회까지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원망 대신 연민을 택하고 탓하기보다 관조하고 멀어짐 속에서도 감사함을 남깁니다. 그것이 바로 인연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즉 부처의 마음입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 당신이 만날 수 있는 사람은 단 몇 명뿐입니다. 수억 명의 인연 중에서 당신 곁에 다가온 사람, 당신과 눈을 맞추고 말을 나눈 사람, 때로는 함께 울고 웃고 상처 주고 받은 사람. 그 모든 인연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의 인연은 그물처럼 얽혀 있으며 그 그물은 반드시 과보의 중심에서 만난다. 당신이 지금까지 만나온 사람은 그저 스쳐간 존재가 아니라 당신 삶을 완성시키기 위해 정확한 시점에 정해진 의미를 안고 당신 곁에 나타난 존재입니다.
어떤 인연은 당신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왔고, 어떤 인연은 당신의 어둠을 드러내기 위해 왔으며, 어떤 인연은 당신의 자비를 시험하기 위해 왔습니다. 그들은 모두 당신의 삶을 위한 한 장의 페이지였습니다. 그 사람이 있어 지금의 내가 있고 그 인연이 있었기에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심지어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조차 그 사람 없이는 지금의 깊이를 알 수 없었고 그 사람 없이는 지금의 마음을 다듬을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다시 말합니다. 당신이 만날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 정해진 인연은 당신이 선택한 것도 당신이 만든 것도 아니지만 당신의 삶을 빛내기 위한 가장 완벽한 연결이었습니다. 어쩌면 아직 만나지 못한 인연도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앞으로 만날 스승, 동반자, 제자, 혹은 그저 한 줄 인사를 나눌 누군가. 그들 또한 이미 정해진 인연 속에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인연은 언제 어떻게 당신 앞에 도착할지 정해질 것입니다. 그 인연이 아무리 먼 길을 돌아오더라도 당신이 마음을 맑게 닦고 있다면 언젠가 반드시 가장 좋은 모습으로 당신과 다시 마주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이 모든 인연이 결국 나를 부처에게로, 나 자신에게로 이끌어온 길이었구나. 우리는 매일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를 떠나보내며 살아갑니다. 그 모든 인연이 당신 삶의 이유이고 당신 마음의 거울이며 당신 수행의 동반자입니다. 놓쳐도 괜찮습니다. 떠나도 괜찮습니다. 끝난 인연이라도 그 속에서 배운 것이 있다면 이미 그 인연은 당신에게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억지로 쥐지 마십시오. 미련으로 머무르지 마십시오. 마음의 자리를 정갈하게 닦아두고 당신 삶에 올 다음 인연을 조용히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삶에 필요한 인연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당신이 준비되면 그 인연은 반드시 당신 곁으로 올 것입니다. 가장 좋은 모습으로, 가장 깊은 의미로,